전 항상 공부보다는 친구가 먼저인데 어떤 학교를 선택해야 할까요?
안녕하세요. 분당입시 이경화입니다.
네, 김재현입니다.
네, 이번에는 세 번째 질문입니다. 이 얘기도 많이 들어요. 특히 남학생 어머님들한테 정말 많이 듣는데요. 애가 친구를 너무 좋아해서 얘 대체 어느 학교를 가야 되냐, 빡센 학교를 가야 되냐, 아니면 뭐 이렇게 고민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음, 친구를 좋아하는 애들 같은 경우 가장 많이 듣는 답변이 차라리 빡센 학교를 보내라.
네. 예, 예.
이 얘기를 되게 많이 듣잖아요. 그렇게 대- 접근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.
음,
왜냐하면 친구를 좋아했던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.
음,
그 친구들과 비슷하거나 아니면 내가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친구에 열중하는 거죠.
아,
그런데 빡센 학교로 보내면 그 좌절감이 그러면 이게 못 태어나겠죠.
좌절감을 받을 수도 있구나, 얘는. 음,
그렇기 때문에 걔 상태를 조금 더 면밀히 봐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러한 것들이 기본 전제가 되는 애들이라고 하면 빡센 학교보다는 자기가 이 정도의 노력을 했을 때 정말 나올 수 있는 학교, 이런 학교를 선택하는 게 좀 더 애들한테 유리하겠죠.
음, 음,
그리고 친구를 좋아하지만 그냥 노는 친구가 아닌 거예요. 그냥 단순히 학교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친구들과 뭔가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애들일 수도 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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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이런 애들 같은 경우엔 빡센 학교로 가게 되면 이런 활동의 비중이 떨어지잖아요.
그쵸. 예, 예, 예.
그렇게 된다면 자기를 내세울 수 있는 부분이 사라져 버리는 거죠.
음, 음,
그렇게 되면 앞선 애들에 비해서 다른 형태가 나올 수가 있겠죠. 그렇죠. 단순히 <laughs> 이런 애들은 여기로 가라라고 하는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예.
친구를 좋아하는 이유, 그리고 얘가 어떤 거를 좋아하는지를 일단 알아야 되겠네요.
네.
친구들하고 그냥 같이 있는 것 자체로 행복한 애들이 있고, <laughs> 그냥 친구들하고 같이 뭔가를 만드는 그런 것들이 또 재밌는 아이들도 있으니까, 예를 들어, 어, 흔히 얘기하는 그런 학교 분위기에 잘 휩쓸리는 아이라면 분위기 자체를 좀 학교에서 강압적으로 자꾸 공부하는 분위기가 되어 있는 학교를 가는 게 좋을 것이고, 그렇지 않고 친구들하고 같이 무언가를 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라면 의미 있는 활동이 굉장히 자유롭게 많이 있는 학교, 그런 곳을 가면 얘가 조금 시너지 효과를 낼 수도 있겠네요.
그리고 조금 더 보완 설명을 하면 저희는 상담을 주로 하잖아요.
네네.
그때 많이 나왔던 일 학년 초기 때는 되게 자신감 있는 애가 있어요.
음, 음.
그런데 걔도 되게 적극적인 애예요. 활동도 되게 잘하는 애고 친구도 되게 좋아해요. 근데 이 학년 때 가서 갑자기 얘가 다른 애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.
음, 그 자존감이 확 떨어지는 거예요?
네, 자존감이 확 떨어지는 계기가 있었어요.
음,
이게 회복되는데 짧게는 한 학기, 길게는 일 년을 가요.
그, 그거는 주로 성적이에요? 아니고?
어, 본인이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전교석차일 수도 있고 그런 애들 중에서 난 수학만큼은 과목에 대한 뭐 그게 확 무너지면 회복되지가 않아요.
음, 음. 아, 그치. 한 과목에서 나는 자신이 있었는데 그게 확 무너지는, 음, 음,
그러니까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린다기 때문에 그거를 초창기에 얻어맞아 버리면 되게 역량이 큰 애들은 주의해야겠죠.
음.
예.
아, 이게 단순하게 생각할 건 아닌 것 같아요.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.
네, 네.